입을 쩍 벌리고 멋지게 죽어있기를 바란다. 알겠지? 나를 담을 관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올가미가 점점 목을 조여와 숨을 쉴 수가 없었다.
내용이 왜 저래?
피노키오는 누군가 나타나 도와줄 거라는 희망을 버리지 않았다. 피노키오는 눈을 감고 입을 벌리고 다리를 축 늘어뜨렸다. 밤 12시쯤 다시 떠나자. 그런데 내가 일어났을 때 셋째 친구 엄마가 책 모임을 하시는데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책 모임이 있는데 저한테는 힐링하러 가는 곳이어서 엄마한테도 사실 책 모임 갈게보다는 나 힐링하러 갔다 올게 라고 얘기를 하고 나가거든요.
같이 우니까지 해서.
아, 이게 안 되겠구나.
저희 시동 좀 슬슬 걸어도 되겠습니까? 저희 시동 좀 슬슬 걸어도 되겠습니까?
어디.
아니, 일주일에 몇 번 나가요? 한 번?
네, 목요일마다.
목요일마다 한 번 나가면 몇 시간 정도 해요?
오전 10시부터 1시까지.
3시간이나 해요?
네.
책을 3시간 정도 읽어야 돼요?
네, 네.
그렇군요.
아, 소희 씨 화나시나요?
아니, 너무 깜짝, 깜짝 놀래가지고. 예, 예.
저도 도와드리는데.
도와드리는 게 아니야, 본인 일이지.
네, 그쵸.
그럼 도와주는 개념이 아니야.
<laughs>
자기 일을 엄마가 도와주는 거지 엄마 일을 본인이 도와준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오늘 혜씨 조금 긴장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주일에 몇 번이라고 했어요?
하루?
한 번, 한 번.
하루?
하루.
아, 하루.
한 번이니까 일단.
하루면 뭐.
네, 네. 네.
할머니가 너무 고생하신다.
어머니 어떡해. 어머니가 그래서 해탈하셨구나.
미안해, 중년이라. 아니, 둘도 지금 막 약간 멘붕이 올 때가 많은데 육남매 같은 경우는 좀 그렇겠다.
그 임신 개월 수만 해도 벌써 60개월.
와,
임신 개월 수만 해도 벌써 60개월이고.
임신만 5년이야. 불렀다 꺼졌다 불렀다 꺼졌다.
20대를 사실 계속 이렇게 임신만.
네.
네.
셋째까지 텀이 있잖아요. 딸 셋 가장 아름다운 텀을 갖고 있는데 넷째부터 갑자기 부부금술이 너무 좋아져갖고 연년생을 막 낳는데.
그러게 너 왜 그랬어?
<laughs> 저 밑으로는 여동생이 한 명 있고 아들이 기해요, 친정은. 엄마가 아들이 없어서 시집살이를 당했는데 너는 그러지 말고 이쁨을 받아야 되니까 아들을 낳아야 돼. 그래, 엄마 아빠도 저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들은 하나 낳아야지. 그래서 이제 아들을 한참 있다가 낳아야지 했는데 그냥 바로 생긴 거예요.
그럼 넷째에서 끝내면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 아들이 돼서 이 아들을 키웠는데 얘가 너무 혼자 노는 거예요. 네.
아니, 뭘
그러니까.
외아들, 외동아들도 있는데 그러면.
아들 심심할까 봐 하나 더 난 거야?
정말 그 이유예요?
그러기도 했고 약간 좀 웃긴 발상인 게 위에 신우가 셋이잖아요. 누가 시집 오겠어요. <laughs> 우리 아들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지. 그래, 아들 하나는 더 있어야 얘랑 또 잘 어울릴 수 있고 얘도 장가 갈 수 있고 뭐 이런 생각을 했죠. 그랬는데 진짜
예상치 못한.
그거는 정말 미친 발상이었어요. <laughs> 먹는 게 가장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식비가 많이 드는 거? 경제적인 부분? 아니, 쌀을 분명히 사놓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하루인가 이틀 만에 얘가 종말이 된 거예요.
몇 킬로가?
10kg가. 그래서 20kg를 샀더니 일주일도 못 가더라고요, 이게 또.
와, 20kg가 일주일.
진짜 장난이 아니죠. 지금 아이들이 성장하는 시기잖아요. 그러고 지금 남편 월급으로 살고 있고요.
남편이 있네.
남편이 계속 안 보였어요. 그죠?
재연 드라마 속의 남자분이 그 후에 없어졌어요. 그분이 아닌 거예요, 남편분이?
재연 속의 남자가 재연 속의 남자가 제 지금 신랑이고.
아, 맞아요?
좋아, 좋아.
그럼 그분하고 다섯 아이를 낳은 거예요?
네, 네. 맞고요. 사실 지금 신랑이 특수한 직업에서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예, 언급을 할 수는 없고요. 지금 타지에서 근무하고 있어서 거의 집에 오는 건 극히 드물어요. 네.
아, 그래서 육아를 같이 도와줄 수 없는 상황이구나.
지금 남편 월급으로 살고 있고요. 외벌이다 보니까 굉장히 빠듯해요. 220? 많으면 220이고요. 보통은 200 정도 들어오는 것 같아요. 세 떼고. 예.
무조건 적자지 뭐. 이거는 그냥 적자가 아니라 대적자지, 대적자.
대적자.
와, 이거는 뭐.
매달 70씩 적자면은.
아니, 애들 6명을 어떻게 키워, 이 돈으로. 400만 원도 모자랄 것 같은데.
사실 보면 되게 불필요한 지출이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거든요.
딱 쓸 거만 쓰잖아,
네, 네, 네.
갑자기 확 떨어지네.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잔인하다.
아니, 이게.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와, 이건 큰일 났네.
니는 일할 게 아닌 것 같은데. 애 걸음마부터 가르쳐줘야겠는데.
<laughs> 저 친구 되게 예리하네.
아, 그리고 되게 옳은 말 잘하잖아요.
내가 안 한 건 아니야, 아예. 나도 하긴 했어.
응.
근데 안 돼서 그냥 제가 안 하려니까 그냥 나도 지쳐서 포기를 한 거라고.
뭐가 안 되는데? 뭐라 해야지, 따끔하게.
아, 그래도 엄마는 포기하면
엄마는 포기하면 안 돼요.
그렇다고 애를 포기하면 어떡해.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는 거지.
아니, 그게 말이가 그게. 그걸 왜 방치를 하냐고. 애가 성장하는 과정인데.
잘한다.
니 지금 방치하잖아.
내가 걔가 지금까지 못 걸을 줄 알았냐고.
응? 그것도 말이 안 되지. 보행기라도 하든가 같이 한번 걸어볼까? 이렇게라도 하든가.
그렇죠. 보행기를 뭐 좀 해서 하던가.
그것도 도움이 되는데.
그래서 나 지금이라도 하려고 하고 있어. 나도 충격 많이 받아서.
이제 아이가 일어날 수 있게 좀 자극을 주고.
더 열심히 해. 조금 조금씩이 아니라 많이 많이 해.
지금 당장은 많이 못해 나도.
왜요?
왜 못해?
왜?
왜요?
아니 지금 혼자잖아. 아니 지금 혼자잖아.
그게 애 체크한 거랑 무슨 상관이야?
아니, 네가 말하는데 니도 웃기지?
아니 나 진짜 심했다니까.
아니 그게 말이 안 된다니까.
야 갑자기 옆에 있던 사람이 없어봐라. 아무리 들어갔다 쳐도.
아, 잠깐 있겠지.
말문이 막히네.
도윤이가 좀 걸음마 같은 거라든지 영향력을 많이 받아서 정말 이렇게 컸더라면 네, 좋은 모습으로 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좋은 모습을 닮을 거라고 생각해요?
반사회적 행동을 하고 폭력을 쓰는 남편을 보고 좋은 모습을 닮는다고요?
걔가 다 이제 지 죄를 인정을 하고 반성을 하고 나왔어.
응.
과연 얘를 볼까?
당연히 내 새끼인데.
그래.
신경 안 쓰겠냐고. 그래도 일단 도현이 아빠잖아. 도현이 아빠고
그렇지, 법적으로.
나는 아빠 없이 컸으니까 그냥 아빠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 일단.
응.
아무리 싸워도.
아유, 답답해.
아, 돌아버리겠네.
얘가 못하는 것 같으면서도 자꾸 계속해서 편지 오고. 생일에 왔다.
생일에 왔다고?
롤링페이퍼.
보여줘봐.
아, 나 또 우는데, 나 저거 보면.
니 울었어?
나 겁나
왜?
이거 갖고 감동받아서 울지 마래.
지금 감동 버튼 켜진 거예요?
와.
지금 이 편에서 지금 감동했다는 얘기잖아요.
아유, 엄청 좋아하잖아. 아까 편지 왔다니까 갑자기 처음으로 웃네. 활짝 웃어.
롤링페이퍼?
교도소 동기.
교도소 동기획을.
앞으로 잘한다고 하니 고생 많으세요.
고생 많으세요.
앞으로 잘한다고 하니 데리고 살아요.
그냥 데리고 살아요?
지금 다 같이 안에 계신 분들이 쓰신 거잖아요. 얼른 나가서 그대만 바라보는.
누나 저 봐봐요. PS 다음 달 가족 접견 신청할게. 치킨 먹고 싶어. 크크. 와.
근데 봐봐. 저 편지에서 아이 얘기는 한마디도 없어요. 어? 본인이 뭐 먹고 싶고 우리 같이 여행 가고 애는 어때? 니네 둘이 생활하는 건 괜찮아? 이런 말 한마디도 없어. 근데 감동했다고?
아니 편지 온 거니까 좋지.
6주야.
피임 안 하니?
아니 서로 좀 조심을 좀 하지.
계속해 부부관계를 요구하는 남편. 가정을 지키고 싶어 억지로 응할 수밖에 없던 전 결국 둘째를 임신했고 이번에도 아이들을 생각하며 참아야 했죠.
그러니까 거절하다가 남편이 너무 저러니까 잠재를 허락한 거지. 원하지 않은 임신 또 있잖아. 얼마나 속상해. 아, 속상해 진짜.
엄마가 붕해줄게.
배 아픈 거야?
몸은 몸대로 참 힘들고. 아유.
그 남편이 애도 안 봐주는 거야?
안 봐줘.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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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한이 분유 좀 줘봐. 나 배가 너무 아파.
알았어, 알았어.
짜증나는 거 봐라.
괜찮은가?
걱정이네.
어? 왜? 어디 갔어? 어, 졸고 있어?
어머, 목 잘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깜짝이야! 왜 분유 먹이잖아.
목도 못 가는 애한테 그렇게 먹이면 어떡해! 진짜.
아, 멱살을 잡고 먹이고 있는 거야?
이렇게 멱살을 잡고서 우유를.
그래, 이혼해라.
어머, 이게 말이 돼?
그래, 이혼해.
나 너 같은 자식이랑 더 이상 못 살겠어. 귀찮다는 듯 목도 못 가누는 아이의 멱살을 잡고 분유를 먹이던 그 모습을 본 순간
야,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이걸 진작에 했었어야 됐는데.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헤어질 생각은 없었지만 갈등은 깊어지기만 했어요. 보다 못한 아빠가 저희 관계를 중재하려고 나섰죠.
친정 아빠가.
아직 음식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계시나 봐요.
안 와?
안 와, 안 와.
심지어?
아빠, 오빠 온다고 한 거 맞아?
아니, 그럼 일 끝나고 와서 너 데리고 가라고 했는데.
일은 끝나고도 남을 시간인데.
뭐 아버지야 어떡하겠어. 뭐 이혼시키 어린 아이를 저기 봐 둘씩이나 했는데 이혼시키는 거는.
그치.
왜 안 와?
그냥 인생이 엉망이 돼가는구나. 아휴, 속상하다.
여보세요?
오빠 어디야?
집이지.
왜 안 와?
어? 우리 아빠 전화 못 받았어? 아빠가 오빠 온다고 밥 다 차려놓고 몇 시간을 기다리고 계신데.
니네 아빠 전화 받았지. 근데 내가 니네 아빠가 오라고 하면 가야 돼?
아, 니네 아빠?
어머.
니네 아빠. 아, 얘기 끝난 거야 저러면.
아, 씨. 피곤하니까 끊어.
어머.
아니 그 앞에 했던 행실이나 인성을 봤을 때는 장인? 뭐 오라고 뭐 아무 신경 안 쓰죠 저건.
송아야! 송아야!
극도로 스트레스를 받은 전 결국 위경련으로 쓰러지고 말았어요.
여보세요? 아, 119.
하지만 그날 이후로도
여기 예, 염창동이요. 예, 예.
남편의 얼굴은 볼 수 없었죠.
예, 예. 예, 빨리 좀 와주세요. 예.
그러니까.
위경련.
은지, 은정이 안녕. 은지, 은정이 안녕. 배꼽 인사. 할머니 배꼽 인사. 빨리.
할머니.
빨리. 은지가 쭉쭉 일어나서 해야지. 시키지 않아도.
안녕하세요. 오현실의 엄마 정은혜입니다.
그렇지, 어머니.
59세요.
고생을 많이 하셨나 봐.
나보다 2살 많으신데.
은정이 맘마 먹었어요? 응? 응? 은정이. 아, 은정이 맘마 먹었어요?
애들 돌봐주고 일 다니고 그랬었죠. 주유소에서 알바해요.
주유소 알바 하시는구나.
손님들이 차 들어오면 인도해주고.
진짜 고생하시네.
세차비 받고.
아이고 어머니.
그리고 이제 닦아주고 그래요.
수입이 많진 않으시겠다.
주유소 알바니까.
알바니까 뭐.
태권도 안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요?
엄마 나 나갔다 올게. 엄마 나 나갔다 올게.
첫 외출 아니에요?
이제 터치하고 이제 밤에 알바하라겠지.
현실 씨도 알바 가나?
뭐 알바하러 가는 거겠지 이제.
일을 해야지.
간다.
알바 찾으러 가는 건가?
아까 누구 남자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남자 보러 가는 거야?
아니, 남자 만나러 가는 거면 진짜 화날 것 같은데.
야, 안녕. 아, 늦었어. 미안, 미안. 들어가자.
아이, 남자 정말.
남자?
노래방? 코인 노래방?
저 친구가 혹시 고백하고 그러지 않았죠?
일을 해야 될 때 아닌가?
하루 종일 이제 아침부터 육아에 시달리니까 이제 엄마한테 맡기고 일탈하고 싶어서.
일탈? 일탈 그동안에 일탈했잖아. 놀고 싶어?
좀 답답해.
답답해서?
놀기만 하면 다행인데 자꾸 애를 하나씩 배 가지고 오니까.
엮이니까.
뭔가 조금은 그래도 우리가 20대 초반은
아이고.
이러면 안 돼, 진짜로.
안 돼. 입으로 먹지 마. 아구, 맛있어요? 응.
야, 엄마가 진짜 고생이 많은 것 같다. 저 연세로 안 보여. 아, 속상해.
하루 걸러서 이틀 걸어서 나갔나 그래요. 아침에 친구 만나러 가자니 친구들은 회사 다니고 뭐하고 그러면 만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녁에 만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마지 못해서 내보내는 거예요. 칼부림 났을 때도 그래서 내가 웬만해서 못 나가게 했는데도 잘도 다녀요. 맘마 줄까 맘마 그럼? 맘마? 맘마?
어머니는 무슨 죄야 이게 도대체.
딸 낳은 줄.
딸 낳지.